안녕하세요.
어, 왔어?
안녕하세요.
아, 그래, 그래.
라이터예요?
아이리버라고 혹시 아세요?
아이, 아이 리무버요?
어, 예. <laughs>
이거 껌인가요?
만지는 기술이 필요한가 보네요.
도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은채. 네. 보나 언니라고 하면 돼요. 우리 은채는 몇 년생일까요?
공오 년생이에요.
제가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중이였거든요.
대지중학교 삼 학년 김백하라고 합니다. 삼촌이라 해야 되나요?
야, 씨, 형이라고 해줘요.
아니, 나 이거 아까부터 보는데 뭐가 이름이 적혀 있는 거예요? 이거 뭐예요? 오! 아, 이렇게, 이렇게 꺼낼 수 있는 거예요? 배려가 진짜 엄청나다, 아이디어가. 우리 때는 자켓에다가 맨날 꽂고 다녔었어야 돼가지고.
네, 있어요. 여기 이게 마이인데
오, 지퍼가 있어! 헉, 진짜? 이거 너무 좋다. 어머, 어마어마한 게 들어오네요. 이건 진짜 은채보다 큰 거 아니에요? 언니 가방 보니까 어때요, 은채?
약간 엄마가 왜
너무 가방이 무난한 거 아닙니까? 보이시죠?
아, 이런 요즘 가방은요, 방수예요, 방수.
개성. 아니, 뭐 이렇게 실용적이야. 바꿔보자, 그래. 어.
아, 무거, 엄청 무거워. <laughs> 은채가 목이 많이 마르구나. <laughs> 귀여운 것들이 많네, 은채는. 짱하죠? 어머, 귀여워. 어, 캐릭터. 이렇게 당황, 당황해서 못 꺼내는 것 같은데.
라이터예요?
어, 뭐야? 아, <laughs> 놀래라. 아, 라이터 아니고 이따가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드릴게요. 자, 당황할 수도 있어요.
비디오 테이프를 학교에 가지고 다니면 어떻게 봐요?
<laughs> 잠깐만. 제 시대 사람이면은 하나씩 가지고 있었던 빵을 사 먹으면 스티커 주는 거.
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집어넣지?
소중히 다뤄주세요.
아, 예.
이게 뭐예요?
이게 키노 앨범이라고 스마트폰이랑 연결해서 음악을 듣는 거거든요.
어. 아, 진짜? 우리도 등하교 때 앨범을 듣죠. 이거 알아요?
라이터 느낌이 있어. 근데 라이터에 보통 액정이 달려있진 않지. 아. 아이리버라고 혹시 아세요?
아이, 아이 리무버요?
어, 예. <laughs> 이제 아이리버 브랜드 같은 경우는 대중적인 엠피쓰리, 외국 노래가 잔뜩 있을 것 같은 그런 엠피쓰리가 바로 이겁니다.
어, 이거는 확실히 이것보다는 좀 더 신형 같은 느낌이 많이 든다.
요런 부채들 요즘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. 그쵸?
네. 이거는 비티 이십일이라고 멤버들이 다 그려서, 네.
만든 거죠? 요즘 앨범은 또 예쁘게 나오지 않아요? 그래, 이게 퀄리티가 달라. 이건 어디서 사요?
콘서트 하면은 그 주변에 이런 비공개 굿즈 같은 거를 파는 사람들이 많아요.
똑같구나. 아, 진짜? 어. 환경 콘서트 알아요? 거기 가면 무슨 파들이 있거든요?
이게 포토카드 같은 거예요.
어, 그렇지. 그 파의 명함들이에요. 그 첫눈에 끌리는 보석신화 스톤파.
명함?
이건 스톤파의 명함이에요. 이런 거 안 해요? 어머, 너무 예쁘다. 어머, 이거 흔드는 거잖아요. 어머, 세상에. 우리는 풍선이었어요. 우비 입고. 요즘도 우비 입어요?
우비 비올
비 올 때. 우리는 아, 비 올 때 입어야지. 잘못 입었어, 우리는.
이거 하나 있으면은 하루가 행복했거든요. 만화책.
그렇게 많이 보진 않아요.
그럼 뭐 봐요?
빙의글 막 이런 거 있거든요.
빙의글?
막 연예인들 빙의해가지고 막 그런 거 쓰는 사람들 있거든요.
귀신 나오는 거요? 아, 그걸 빙의글이라고 해요?
네.
인터넷 소설이라고 해서 옛날에 귀여니는 들어봤죠?
아니요?
한 문장에 다 이렇게 이모티콘이 엄청 들어가 있어.
여기서 한번 우는 게 그때 중학생들의 필수 코스였어요.
우리는 되게 두껍고 아니면 작고 이랬고 점점 작아지고 이랬는데 요즘은 점점 커지는구나. 되게 문제집 같아.
어, 진짜 학원 교재 같아요. 그러니까 미국에서 산 그런 교재 있잖아요. 재질도 달라. 근데 내가 기억하는 교과서 재질은 이거거든요. 자세히 보면 약간 갈라져 있는 듯한 그런 크랙 느낌?
요즘 중학생들은 또 어떤 걸 배우는지 궁금하긴 하다. 우리 시간표 한번 볼까? 기가, 기가 배우는구나.
네, 기가.
기술과정이죠?
네.
정보, 정보가 컴퓨터 같은 거 하는 시간이에요?
네, 코딩 해요, 코딩.
코딩?
함수, 막 변수 이런 거 사용해서 로봇 같은 거를 오브젝트를 움직이게 해가지고.
우리는 그냥 그런 게 끝이었거든요. 그냥 한글과 컴퓨터 해가지고 이렇게 받아쓰기 이런 거 했었는데, 아, 코딩을 배우는구나. 나 이거 알 것 같아요. 이거 동의 이동 수업이죠?
아니에요, 동아리.
우리 땐 씨에이라고 해가지고 방과후 활동이 있긴 있었는데 동아리 활동을 일반 수업 시간에 하는 거구나.
네, 그렇죠.
오, 진로, 아, 진로도 따로 있네요?
네, 진로.
진로 때는 뭐예요?
자유학기제? 지금은 자유학년제인데 저 때는 자유학기제였거든요. 수업 몇 개가 빠지고 진로 시간이 좀 더 추가가 되면서 관심 있어 하는 그런 직업군 들어가서 배우는 거예요.
은채는 뭐예요? 어떤 거 들어요?
저는 방송 댄스랑 캘리그라피.
음. 아, 진짜? 선생님이 따로 이거 하시는 분들이 다 따로따로 있으신 거예요?
네, 선생님이. 네.
강아지 케어해 주시는 그런 분이 오셨어요. 친구가 훈련을 되게 잘 시키고 자기 적성에 맞다는 거예요. 그래서 꿈을 확실하게 찾은 애도 있어요.
그러면은 펨하는 뭐, 뭐 하고 있어요, 지금?
편집 관련된 강사분이 오셔서 강의를 했는데 편집도 좀 좋아하고 이걸 제 미래 직업으로 삼아도 되겠다 해서 선택을 하게 된 계기가 이 수업 덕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, 중학생의 나이에 벌써 나의 직업을 삼아야겠다고 생각하는 게 생겼다고?
네.
와, 공부 그럼 안 해도 되는 거네요?
아니죠. 수행평가를 보죠.
수업마다 다 프로젝트나 태도 반영해서 좀 더 집중이 되는 것 같아요.
어, 요즘 중학생 좋아. 나도 중학교 다니고 싶어.
올려주실 수는 없으니까.
아, 지금 현재 충실하라.
네.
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
더 확 와닿는 것 같아. 그 세대, <laughs> 세대 차이를. 은채 같은 요즘 친구들은 진짜 그냥 수업 시간에 활동들이 많아서 참 부럽네요.
대학교 졸업해서 꿈을 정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건 얼마나 일찍부터 전공을 미리 보게 해.
이것 때문에 솔직히 학교 가는 것도 있고.
그 정도라고?
그쵸.
그 정도로 즐겁다고?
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하는데 확실히 저희 세대가 음, 좀 더 다양하게 배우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음, 그렇군요.
학교 전용 인사가 있어요. 말로 뭐 꿈을 이루겠습니다. 이게 하- 저희 학교 인사예요. 선생님은 꿈을 이루겠습니다 하고.
고등학생 꿈을 이루는 중입니다라고 하는 거. 꿈을 이루는 중입니다. <laughs> 대학생 때는 꿈을 이뤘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되겠네.